집 근처 문구점에서 레고 뽑기를 발견했는데요. 이야, 가격이 500원이길래 한 10개 정도 뽑았습니다. 나와라, 이게. 오, 이거 손맛 너무 좋은데. 오, 대충 보니 퀄이 좋아 보여서 기대가 되네요. 첫 번째 피규어는 닉 퓨리네요. 아, 뒤에는 딱히 프린팅이 없네요. 이건 좀 아쉽긴 한데 짭치고가 아니고 그냥 프린팅이 너무 좋아요.
Oh yeah.
봐요. 근데 지금 겨울인데 대머리면 좀 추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선물을 준비했죠. 짜잔. 고마워하겠죠? 다음은 배트맨 맞니? 헬멧이 G인데요? 아니, 이건 배트맨 모티브가 박쥐라서 그런 건가? 원래 이건데 <clears throat> 게다가 얼굴이 아이언맨인데요. 그러면 아이언맨 헬멧을 씌워야지. 다음은 울버린. 클로도 있고 프린팅도 역시 좋아요. 그런데 이건 캡틴 아메리카 방패라 정품 클로로 바꿀게요. 좋았어. 다음은 마크 아닌가 이거? 아니, 마크가 왜 나와? 넌 그냥 알렉스랑 있어라. 좋네. 좋네요. 마지막은 닌자고 캐릭인가? 근데 이게 누구죠? 아시는 분은 댓글로 적어주세요. 그리고 등에 칼이 있는데 칼은 정품 닌자고 칼로 바꿔줄게요. 멋지죠? 오늘은 문방구 뽑기 5개만 리뷰해봤고요. 퀄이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놀랐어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에 구독, 좋아요, 댓글 달아주시면 또 5개 리뷰하겠습니다. 많이 뽑았어요. 그럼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바이!